다 같이 하나 된 목소리로 자, 팬 여러분들, 오늘 경기 승리로 랜더스가 60승에 안착했습니다. 다 같이 박수치면서
자, 오늘 승리로 함께했습니다. 우리 선수단 인사드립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오늘 경기 승리를 이끈 랜더스 선수들에게 박수와 함성!
자, 팬분들 이어서 그라운드 혹은 빅보드 주목해 주시고요. 오늘 야수부 크레이지 플레이어 시원한 홈런의 주인공 캡틴 한유섬!
자, 다같이
홈런! 자, 팬여러분 이어서 투수 부문 크레이지 플레이어입니다. 우리의 새로운 식구가 됐죠? 크레이지 플레이어 머리만두! 자, 팬여러분들 오늘 짜릿한 승리 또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우리 캡틴 한유섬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죠. 자, 일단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SSG 주장 한유섬입니다.
자, 오늘 경기 정말 많은 팬분들이 마찬가지로 열심히 응원해 주셨고 또 승리로 함께 했습니다. 오늘 그 시작 또 점수의 포문을 시원한 홈런으로 열어줬어요. 경기 끝난 소감 어떠실까요?
네, 어제 좀 큰 점수차로 져가지고 네, 많이 실망하셨을 건데 또 오늘 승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네, 기쁩니다. 네.
네, 어제는 사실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저희는 항상 오늘만 보고 사니까요. 그쵸, 맞죠? 자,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새로운 식구가 된 용병 선수들이 너무나 잘해줬어요. 주장으로서 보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네, 모리만도 선수가 긴장이 많이 됐을 건데, 네, 뭐 침착하게 너무 잘 던져줬고, 네, 라가레즈 선수도 오늘 첫 안타 신고하고 첫 타점까지 신고해서 너무 축하한다는 말을 이 자리를 비롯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자, 우리 또 주장으로서 두 선수 보셨을 때 성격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솔직히 대화를 아직 많이 안 해봐가지고, 네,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네, 제가 뭐 가까이 가진 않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일부러 살짝. 자, 이제 진짜 본격적인 후반기가 또 시작이 됐습니다. 날씨도 또 무더운 상태인데 후반기의 출발점에 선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 한유섬 선수가 또 주장으로서 후반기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뭐 저희 랜더스 전반기 잘 마무리했고, 네, 올스타 브레이크 잘 쉬고 이제 후반기 막 시작했는데, 네, 뭐 전반기 못지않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저희 선수들 똘똘 뭉쳐가지고, 네, 좋은 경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 짜릿한 승리의 중심에 또 있었던 우리 한유섬 선수 만나봤습니다. 뜨거운 박수 함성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